선거운동원분들에게 이 더운 날 정말 노고가 크시다는 말씀 드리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몇 분 안 되지만 우리 선거운동원분들한테 그 큰 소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보다 더 나은 진짜 대한민국 민주정부를 만들 이재명 지지자 포천시민 오명실 인사드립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고 자유가 들꽃처럼 만발하는 나라 반드시 기필코 만들어내겠습니다. 우리 포천 시민들이 민주정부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내란 수괴자 윤석열 전 정부는 검찰 공화국이었습니다. 검사를 위한, 검사에 의한 검사의 정부였습니다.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고 조직에게 충성한다던 윤석열은 검찰 정부와 사법부 정부를 자신에게 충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삼 년 동안 공직을 꿰찬 검찰 출신만 백팔십삼 명, 장관, 차관만 이십사 명이었습니다. 검찰 카르텔, 사법부 카르텔은 대한민국의 주권이 검찰과 사법부에 있다는 오만하고 오만함으로 가득했습니다. 이재명은 검찰 압수수색만 삼백칠십육 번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드러나는 범죄는 보이지 않습니다. 범죄가 없는데도 범죄자로 나지, 낙인 찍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이것은 야당 대표 죽이기, 정적 죽이기, 국민만 바라보는 이재명 죽이기였습니다. 즉 검사 독재 정권의 탄압과 횡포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지금도